네, 반갑습니다. 청양고춧가루티비입니다. 음, 오징어 두루치기를 해볼 건데, 어, 참고로 오징어 두루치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 제육볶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술안주로 먹을 때는 좀 자작하게 하는 편이고요. 밥이랑 먹을 때는 좀 국물 있게 하는 편인데 오늘은 밥이랑 먹을 거기 때문에 국물 있게 네, 할 겁니다. 우선 바로 메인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오징어. 네, 참고로 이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넷으로 저는 그 오징어 채 파는 거 있어요. 오징어 채. 몸통살만 썰어가지고 이렇게 얼려서 파는 거 있는데 좀 그거 좀 넉넉히 사가지고 이렇게 한 이, 삼 인분 정도 위생봉투에 넣어서 얼려놓습니다. 그 오징어 채 준비가 됐고요. 양파. 네. 양파는 이게 중간 사이즈 큰 양파는 아니에요. 그래서 한 개 반 정도 준비했고요. 좀 큰 양파 쓰시는 분들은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, 네. 양배추, 양배추 제 손바닥 크기 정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. 양배추 그리고 대파. 네, 요렇게가 메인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들어가는 양념은 우선 고추장. 고추장은 가득 두 스푼이에요. 넉넉히 두 스푼 준비했고, 다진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설탕, 고춧가루, 진간장, 요렇게가 양념 재료. 그리고 아, 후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후추가 들어가면 조금 더 맛있고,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기름은 들어갑니다. 요렇게가 재료 끝! 자, 준비가 됐으면 불 켜주시고요. 불은 중불 정도, 중불 정도 해주시고 기름을 둘러주세요. 기름 조금 넉넉히 들어가면 맛있습니다. 기름을 두르자마자 대파, 대파 넣고 한 일 분 정도 볶아준 다음에 야채를 집어넣고요. 양배추랑 양파를 넣은 다음에는 불세기는 조금 세게 해주세요. 이 야채들은 숨이 죽으면 부피가 반 정도로 줄어들어요. 네, 이제 양배추랑 양파 넣고 한 이 분 정도 볶았으면 오징어를 넣어주겠습니다.
있다면 지금 여기에서 맛술이나 소주 같은 거 한 소주잔 양으로 한 잔 정도 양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. 전 있긴 한데 지금 따로 안 가져왔기 때문에 부엌에 가기 귀찮아서 안 넣겠습니다. 설탕 한 스푼, 진간장 우선은 두 스푼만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 반 정도 넣겠습니다. 아까 준비한 고추장 다 넣어주시면 돼요. 다진 마늘도 아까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섞어주세요. 불은 줄이지 마세요. 불은 줄이지 말고 중불에서 강불 정도의 불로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설탕 한 스푼 넣었잖아요. 근데 다른 분, 이게 두 스푼 정도 넣으면 사실 조금 더 맛있기는 해요. 그런데 여기 있는 그 양배추랑 양파에서도 단맛이 나오기 때문에 제 입맛에는 한 스푼 정도만 넣어도 네, 충분하더라고요. 후추. 후추는 조금 넉넉히 넣어주면 맛있어요. 자, 그리고 섞는 동안 설명드리면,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사람들 취향이 다 다르잖아요. 나는 해봤더니 매운맛이 좀 덜하다, 나는 먹어봤더니 단맛이 좀 덜하다, 나는 먹어봤더니 좀 간이 싱겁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게 답은 아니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싱거우면 간장 넣으시고요, 덜 매우면 고춧가루 넣으시고, 어, 덜 달면 설탕 넣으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대부분 요리 초보분들 이런 볶음 요리하다 보면 맛이 안 난다 싶으면은 고추장만 무조건 넣으세요. 근데 내가 딱 먹었는데 뭐 매운맛은 적당하고 단맛도 적당한데 짠맛이 약해. 그 상태에서 고추장으로 간을 맞추면 짠맛은 맞춰지지만 매운맛이랑 단맛이 같이 올라가요. 고추장에 짠맛, 매운맛, 단맛이 다 있으니까. 그래서 요쪽 요렇게 하시고 내가 딱 먹어보고 짠맛이 약하다 그러면 간장, 단맛은 설탕, 또 뭐냐, 매운맛은 고춧가루. 네, 요렇게 해서 맞춰주시는 게 좀 이 맛 조화를 내는데 좀 좋습니다. 고추장이 답은 아니에요, 요리할 때. 네, 불 줄여놓고 이상 십 분 정도만 전 이 상태로 두고 다시 올게요.
네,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, 국물도 넉넉히 있고 해서 밥이랑 쓱쓱 비벼먹기, 비벼먹기 좋으니까 음, 집에서 한 번씩 해서 네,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